이거 뭐야?
아름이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이게 뭔데?
불닭볶음면!
이게 불닭볶음면이라고?
가가 백나가 아름이요!
백현! 아름아, 너 라면 잘 알아?
아, 당연하지! 아름이가 좋아하는 게 라면이잖아!
아, 그렇다고?
아,
그러면은 너 라면 100단계 맞출 수 있어?
당연하지, 오빠. 나는 그냥 눈 감고도 맞출 수 있어.
그래, 오늘의 컨텐츠 라면 100단계 맞추기!
오!
라면 확대샷을 맞춰라!
아유, 비엔나들 저 하는 거 보세요.
1단계는 쉽네 이거. 이거 나도 알겠다 이거.
아, 비켜, 비켜!
아, 왜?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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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구리인데 뭐야? 너구리도 막 많아.
JMT.
JMT?
아, JMT가 아닌데? 이거 JMT가 아닌데?
뭐였지?
아, 뭐였지?
<laughs> 너구리?
RTS 아닌데? 아, 뭐냐?
RTS 맞아, RTS.
RTS야?
RTS.
그래. 이거 너구리.
정답은 너구리 매운맛! 걔 너구리였다.
와!
너구리였다.
아, 그냥 너구리였어?
요즘 너구리도 그냥 저렇게 햄인가 그 뭐야, 어묵이 저렇게 나와? 뭐지?
이것은 국물이 하얘.
국물이 하얗다고?
국물이 하얗다는 건 꼬꼬면 아니면 사골곰탕 그거야.
과연 그럴까? 자, 그럼 힌트.
오케이.
이거 뭐죠?
어? 잠깐만, 이 사골곰탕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맑은데? 이거 그냥 라면에다 스프 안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아, 뭔 소리야! 여기 다 라면만 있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뭔데?
아름이가 모를 것 같아?
나는 꼬꼬면 하겠어. 꼬꼬면.
꼬꼬면?
아,
그래, 그럼 나는 그 곰탕, 그거 곰탕으로 하겠어.
정답은, 아! 뭐야, 이거 무조건 꼬꼬면이었는데 우리 비엔나들도 다 꼬꼬면으로 생각했을 거라고.
그러게, 와, 이게 곰탕이었어? 곰탕 많이 맑아졌네?
와, 대단한데 아름? 저 뭐야 이거 쓰레기 아니야 이거?
오. 아, 무슨 쓰레기야, 오빠.
아, 그래? 이거 어디 뭐 그냥 미역 같은데 미역?
이거 혹시 미역국 라면인가?
미역국 라면?
어.
그런 게 있어?
어.
자, 그럼 힌트 볼게.
어.
빨개!
랄라랄랄랄랄랄라.
뭐야, 이걸 보고서 안다고?
저 파는 함정이야.
뭔데?
이거는 기름이 둥둥 떠있는 것으로 보아. 저기 깨도 있어. 이건 참깨라면이야!
이게 참깨라면이라고?
어!
응, 김통깨야. 야, 이거 이런 라면 처음 봤어.
그러니까 나 처음 봤어. 오빠 알았어?
우리 비엔나들 알았어? 참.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손가락 아니야, 손가락?
어?
이거 비엔나인데?
어?
뭐야?
이것으로 보았을 때 이것은 비빔면이야.
비빔면이라고? 그럼 이렇게 힌트 볼게.
어! 하!
비빔면 아니잖아 이거. 이거 짜파게티 아니야, 짜파게티?
아, 이거 약간 사천 짜파게티인데?
사천 짜파게티? 나 그냥 짜파게티.
야. 어, 그래. 오케이, 좋았어.
하나, 둘, 셋! 짜파게티! 예!
아!
내가 이겼다. 이거 뭐야?
아름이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이게 뭔데?
불닭볶음면!
이게 불닭볶음면이라고? 이게 불닭볶음면이라고?
불닭볶음면은 삼각김밥 이렇게 으깨가지고 치즈랑 싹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30초 땡 해가지고 호로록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오빠.
그럼 정답 볼까?
어.
불닭볶음면! 오, 좀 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그 계란국에다가 그냥 밥 마른 거 아니야 이거?
와! 정답.
아!
어?
나 알았다. 저게 결정적인 힌트야.
이게 뭐야? 저게?
어!
이게 뭐야?
바로 꼬꼬면이지.
이게 꼬꼬면이라고?
그래, 꼬꼬면 약간 맵잖아.
그치. 아니 근데 저
고추가 들어간단 말이야.
계란이 들어간다고?
그래. 하나, 둘, 셋, 꼬꼬면. 아하, 아하.
와!
꼬꼬면이다.
오빠 천재야?
나 꼬꼬면 엄청나게 많이 먹어서 알아. 어? 익숙한 라면 색깔.
아, 잠깐, 아, 침 나오네 이거.
이 사람 이거 못 참고서 약간 밥 마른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 <laughs> 그게 밥 같은데?
밥 아니야 이거? 어?
아,
이 햄! 하, 넌 어려서 모르겠지만 난 옛날에 이걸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고.
이게 뭔데?
바로 삼양라면.
아, 이게 삼양라면이야?
그래, 이렇게 햄이 들어가는 라면은 내가 봤을 때 삼양라면이 최고야.
진짜? 아니요, 나 부대찌개였다.
아, 부대찌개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솔직히 좀 어려웠다.
오, 아, 이거 뭐야?
이거 메밀인데, 이거.
이거 냉면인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냉면인데, 진짜?
힌트?
이거 둥지냉면.
아, 이거 둥지냉면이라고?
아, 둥지냉면!
어?
둥지냉면. 근데 둥지냉면 좀 고명이 올라가 있긴 한데?
자, 그럼 정답 볼게. 하나, 둘, 셋.
야!
와! 와, 이거 진짜 여름에 먹으면 엄청나게 맛있잖아.
맞아, 이거 근데 꿀팁이 있어. 이 소스를 냉동고에다가 넣어놓고 먹어야 돼.
뭔데? 와, 맞아, 맞아. 와, 우리 비엔나들도 이거 둥지냉면 엄청나게 좋아할걸? 좋아하는 비엔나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뭐야? 어? 뭐지 이게? 자, 힌트. 어?
어!
잠깐만. 뭔데?
라면계.
어.
라면계. 라면계.
아, 빨리 해!
이것은 저 버섯으로 보았을 때 신라면밖에 없다!
신라면에 이렇게 그 계란이 들어간다고?
그렇긴 한데 이 주인공이 넣은 거 아닐까? 그럼 오빠 뭐 같은데?
신라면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신라면 맞아.
그렇다고?
응.
정답은 신라면 블랙!
와! 반은 맞췄어.
와, 신라면 블랙. 근데 이거 비싸가지고 잘 못 먹어요.
아, 맞아, 맞아.
아, 너 생각보다 못 맞추는데?
아, 무슨 소리야. 나는 잘하는데.
뭐야 이거? 되게 걸쭉해.
이것도 불닭 같은데?
이거 국물도 걸쭉하고 면도 걸쭉한데? 어?
아! 이 통깨가 들어간다는 거 이거 불닭인데. 정답!
뭔데?
네 가지 치즈 맛이 들어간 치즈 불닭.
어? 그렇게 디테일하게?
<laughs> 야!
와!
이럴 수가. 이걸 맞춘다고?
아, 내가 불닭볶음면 다 알아, 오빠. 다 가지고 다 할 수 있어.
아, 이 대단하잖아 진짜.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는 잡채인데?
어, 그러게. 어, 잡채인데?
이거 잡채네, 잡채.
어, 정답 잡채.
엄마가 해준 잡채. 야, 옛날 잡채 진짜 많네. 요즘에는 이거 그냥 물만 해도 된대.
오, 좋다. 요즘 생각 좋아졌어.
잠깐만, 우장자님, 이게 뭐예요 지금?
맞아요. 개미 똥구녕이에요, 이거.
야, 안 보이잖아 이거.
맞아, 맞아. 불닭이, 아, 이거 비빔면이다. 비빔면!
이게 비빔면이라고?
비빔면 같아. 아니야, 잠깐만.
이게 무슨 비빔면이야. 이게 불닭볶음면 중에 하나구만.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거는 팔도 비빔면이야.
팔도 비빔면이라고?
아.
와!
야!
아니, 어떻게 알았어?
나는 나한테 다 물어봐. 나는 다 맞출 수 있어.
아니, 갑자기 아름이가 각성했어. 다 맞추고 있어. 코고 컵라면 카! 그 다음은 컵라면이다.
오케이.
컵라면은 또 내가 기가 막히게 알 뻔했는데 사진이 또 이러네.
아, 오빠 이것만 보고도 맞춰야지.
왕뚜껑이야.
왕뚜껑?
이 애벌레같이 막 이렇게 하면서 저 노란색 저 면이 아유 그냥 끝내주는 왕뚜껑이지.
아니야. 이거는 콕콕콕 치즈볶이야.
그렇다고?
어.
오케이, 왕뚜껑이야. 지금 면이 그 국물이 안 보일 뿐이야. 하나, 둘, 셋!
이야!
뭐야 이거? 너 이거 답 다 알지?
아, 알리가 이거 오늘 처음 보는 건데. 어?
이거 그냥 그 고등어 조림 아니야 이거?
어, 그러게 고등어조림에 라면 사리 들어간 거네.
힌트 주세요. 잠깐만, 이거 김치가 들어가 있고 막 이렇다고?
<laughs>
요즘 나 로블록스에서 이 스킨을 많이 봤던 것 같아. 오모리 김치찌개?
아! 오빠 똑똑하다.
와! 근데 뭐야 이거? 요즘에 로블록스에서 이거 스킨이 엄청나게 많이 보여.
그래, 이거 왜 뭐 콜라보 했나 봐.
그러니까. 자, 그럼 16단계.
아, 잠깐만.
저 면이 이거 흰색인데 흰색이 많지 않아요.
어, 맞아. 흰색인데 저 김가루가 들어간다는 거는
아, 나도 이거 알았다.
이게 뭐지?
이거 모른단 말이야?
저 동글뱅이 들어가는 건 육개장인데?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완전하게 엄청나게 큰 힌트잖아.
어?
바로바로 튀김 우동이다.
이게 튀김우동이라고?
그래. 내가 이거 틀리면 너한테 맞박 3대 맞을게.
아, 오케이, 좋았어.
아, 하!
준비한다. 야!
하! 하지만 내가 이기면 너한테 3대 내가 때릴 거야.
아, 아니야. 그런 거는 말 안 했어.
이건 뭐야? 이거 개미알 아니야 이거? 이 땅 파면 이거 맨날 이렇게 생기고 나오잖아. 뭐야 이것도 되게 질퍽질퍽한데?
이것은 불닭볶음면에서 나온 까르보 불닭이야.
이게 까르보 불닭이라고? 아, 까르보 불닭은 흰색이지.
까르보.
무슨 소리야. 까르보 불닭은 파슬리, 미세한 파슬리가 들어가 있어. 저기로 봤을 때 파슬리가 미세하게 들어간 것을 보아 이것은 까르보 불닭이야.
이 쬐까만한 거를 보고 맞춘다고?
당연하지. 저 농도, 저 색깔, 저 이건 100% 까르보 불닭이야. 야!
틀렸네. <laughs> 틀렸잖아.
<laughs> 뭐야? 아, 로제나 까르보나 비슷해.
달라. 이거 뭐지?
오? 정답!
뭔데?
오빠 콧속.
아, 뭔 소리야! 나 이거 코 잘 정리했다고.
아, 진짜.
응. 자.
이거 육개장 나올 때 됐는데.
아이고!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잠깐만, 이거 신짜잖아, 이거.
오?
신라면이 근데 요즘 이렇게 나오나? 아닌데. 이 신라면 또 뭐 있어? 신라면 뭐 있어 또? 신라면 볶음면!
오, 오빠!
야!
오빠 진짜 똑똑했다. 와.
좋았다. 자, 이거 뭐야? 국물이 검은색이야. 이거 뭐야?
우와, 이것은 새우탕?
뭔 새우탕이야? 국물이 검은색인데 이거 썩은 거 먹었네, 니.
<laughs> 아니, 썩은 거라니.
힌트 주세요. 어?
어?
저 노란색, 저 노란색.
그래, 저거 동글뱅이, 동글뱅이.
그래.
자, 한번 해.
하나, 둘, 셋. 왕뚜껑!
육개장! 아, 무슨 왕뚜껑이야, 진짜.
야, 왕뚜껑이야.
무슨 왕뚜껑이야. 왕뚜껑은 저런 거 안 들어가.
야, 새우, 뭐 육개장 물이 저렇게 무서워. 검해.
아니야, 육개장 막상 먹을 때 보면 좀 검해.
우리 비엔나들 지금 이거 영상 보면서 누가 맞출지 한번 딱 말해보세요. 예? 백현이라고요? 알겠어요. 예, 정답 간다.
아, 어.
하!
야! 육개장이야! 육개장 맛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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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개장, 예.
아, 진짜 왕뚜껑에도 저거 넣어주면 되지.
아, 김치 사발면!
아, 뭐 김치사발면이라고?
<laughs> 이제 나올 때가 됐어, 김치 사발면.
아, 아니죠. 이거 지금 계란 블럭이잖아. 계란 블럭이 들어가는 라면은 그거밖에 없다. 바로바로 참깨라면! 하! 참깨라면 아주 맛있지.
오빠가 이렇게 각성할 줄이야.
자, 21단계. 뭐야 이건?
이거 아름이가 다이어트 할 때 먹던 것 같아.
너 다이어트 안 하잖아. 너 이거 다이어트 할 때 뭐 5개씩 먹는 게 무슨 다이어트야? 5개 먹어가지고 다이어트야?
아, 이거는 칼로리가 낮아서 5개 먹어도 돼.
응?
어이구, 컵누들 아니야, 컵누들.
컵누들이라고 이게?
컵누들 아니야? 이야!
와!
매콤 찐딴 맛!
와! 어? 어?
어?
이거 면발이 뭔가 느낌이 있는데 이거? 많이 본 면발이야.
그리고 저기 여기 옆에 용기를 보면은 이렇게 뭐가 붙어있지? 저건 전자레인지에 돌렸다는 말이야.
이것은 내가 봤을 때 컵라면 지금 면발이 굵어.
오.
역시나! 너구리였어!
카구리?
<laughs> 오빠, 너구리 덕후로서 카구리를 모르는 거야?
카구리가 뭐죠? 카구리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카레 너구리 아니야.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오빠 너구리요? 그거에 수치심이다.
너구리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와, 이 면발 모르면 간첩이지. 하나, 둘, 셋.
왕뚜껑!
육개장.
아, 무슨 또 육개장이야.
육개장이지 이거. 아유, 그래.
아!
새우탕, 새우탕, 새우탕.
아, 무슨 새우탕이야 오빠. 저 이거 딱 봤을 때 이거 국물 색깔부터 그
새우탕이야, 새우탕.
왕뚜껑 김치 맛이야.
자, 볼까?
어.
하나, 둘, 셋.
아, 짬뽕 맛이네. 그럼 왕뚜껑 정답!
야, 어쨌든 짬뽕, 그거 짬뽕에 새우맛 들어가. 새우 여기다, 새우, 새우.
아, 무슨 이것도 치즈 볶기 같은데? 그 스파게티 볶기.
이게? 야, 엄청 매워 보이는구만 무슨.
어! 이게 매워 보인다고? 저 옥수수로 끝났어.
이게 옥수수라고?
어.
와, 스파게티 어떻게 알았어?
아, 이거 너무 맛있다고.
와, 대단한데?
예.
와, 라면 미식가 자격증! 와.
아름이가 땄다, 솔직히.
아, 그럼 우리 비엔나들 이 라면은 무슨 라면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100단계 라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 또 재밌는 컨텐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